할렐루야, 반갑습니다. 4월 6일 목요일 우리 새벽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은혜 받으시고 특별히 고난 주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는데 주님이 가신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담대하게 또 용기 있게 결단하면서 따라갈 수 있는 귀한 한 주간 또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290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우리 1절, 2절 우리 먼저 하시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 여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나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아멘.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 주시려고 깨워주시며 주의 말씀 앞에 달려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허락하시는 귀한 은혜로 충만함 받게 하시고 또 주님이 우리 대신하여 십자가 지시고 피 흘려주신 그 놀라운 고난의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도 내 몫의 고난을 내가 또 걸머지고 내가 져야 할 십자가 또 내가 잘 지고 주님 뒤를 따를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교만한 생각과 어리석고 무지하고 또 자기중심적인 모든 악한 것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고 구별하여 주시고 회개하는 마음 주시어서 우리가 주님이 우리 위하여 십자가 죽으신 그 은혜의 만분의 일이라도 갚겠다 하는 마음으로 결단하면서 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66절에서 72절까지입니다. 우리 고난주간 보내고 있죠. <clears throat> 마가복음 14장 66절부터입니다. 베드로는 아래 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그러니까 주님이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다가 가룟 유다의 그런 배신으로 주님이 잡혀서 대제사장에게로 잡혀오죠. 그래서 거기를 베드로가 따라갑니다. 대제사장의 성전 뜰로 따라가게 되는데, 주님은 이제 채찍에 맞으시고 가시면류관 쓰시고 온몸 피로 그냥 뒤범벅이 된 그런 상태. 거기에서 주님이 이제 그렇게 처참하게 고난 가운데 있는데, 베드로는 아래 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이 하나가 왔다. 그렇게 돼 있어요. 67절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영화를 연상해 보면은 쉬울 거예요. 이런 이 베드로의 그런 부인, 주님을 세 번 부인하는 그 장면을 담고 있는 영화들 많잖아요. 지금 이 67절 보세요. 베드로가 불을 쬐고 있거든요. 불을 쬐고 있는 그 당시에는 무슨 뭐 가로등이나 그런 게 없는 때잖아요. 그러니까 성전 뜰이라고 한다면은 그냥 칠흑 같은 밤, 거기에 이제 횃불 같은 불들이 여기저기 이렇게 켜져 있는 그런 상태. 그러니까 어두움이 칙칙하게 어둠이 내려 있는 그런 가운데죠. 그런 가운데서 모닥불이 하나가 이렇게 피어오르고 있는데 춥습니다. 거기가 팔레스타인도 우리가 살고 있는 아리조나 같은 데여가지고 기온차가 심하거든요. 그러니까 밤 되면은 춥죠. 그래서 불을 쬐고 있는데 여종 하나가 와서 불을 쬐고 있는 베드로를 주목했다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불을 이렇게 쬐고 있을 때 그 불빛에 비춰지는 베드로의 모습, 그 벌건 불빛에 비춰진 베드로의 그 얼굴이 어찌 보면 두려움과 불안과 긴장과 예측하기 어려운 어떤 위험한 일이 있을 것을 예감하는 어떤 그런 얼굴로 지금 이렇게 불을 쬐고 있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이에요. 그런 베드로를 이 여종이 주목하고, 주목한다는 말은 이렇게 또렷하게 이렇게 주목해서 노려보고 있다라는 그런 말이거든요. 그러면서 묻기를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지금 예수님이 신성 모독죄로 십자가형에 처해지기 직전이거든요. 그러니까 나사렛 예수, 오늘날에서 우리 한국의 상황을 만약에 비유한다면은 북한이 내려왔을 때 북한에 대해서 막 그쪽에 이제 부역했던, 북한 쪽에 막 공산당에 부역했었던 사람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다시 또 이제 남쪽이 이제 쳐 올라가서 이제 서울을 회복하고, 근데 그때 과거에 북한에 부역했었던 사람들이 잡히게 돼요. 그래서 마치 공개 처형, 인민재판 받는 것처럼 공개 처형되기 직전, 너도 그 짓을 했다. 그러면 어떤 상황이겠어요? 지금 완전 죽음 앞에 있는 예수님이 지금 마치 그와 같이 신성모독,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그들의 기득권자인 대제사장과 장로들과 율법학자들, 서기관들, 저들이 만들어 놓은 그 기득권의 그 카르텔, 거기에 그 율법, 그것을 어긴 그런 나사렛 예수, 별거 촌구석, 촌동네 나사렛에서 온 그런 청년 예수였어요. 예수를 지금 십자가에 죽이기 일보 직전입니다. 그러니까 저들에게는 대역 죄인과 같은 우리 식으로 말하면 마치 그냥 보안법을 어긴 그런 아주 정말 사형에 금방 처해버릴 그런 엄한 벌을 저지른 것처럼 예수님이 그런 종교법을 저들이 만들어낸 그 종교법을 어긴 신성 모독죄를 지은 그런 예수, 나사렛 예수였었어요. 근데 베드로도 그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그 제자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덜컥 내려앉았겠죠. 나도 잘못하면 죽겠다. 그런 생각. 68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가. 나는 내가 무슨 말하는지 내가 모르겠다. 나 아니다. 그 말이야. 부인했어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참 이제 나도 주님을 죽는 데까지 내가 따르겠습니다. 응? 주님이 십자가 죽을 것을 예언하시니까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나도 죽음의 자리까지 주님과 같이 가겠습니다. 그렇게 했던 베드로였는데 십자가 달리시는 그렇게 끌려가는 것을 보면서 도망가 버리잖아요. 모든 제자들 다 도망가잖아요. 근데 베드로만이 몰래 지금 쫓아갔어요. 뜰 안에까지. 어떻게 돼가나. 그러니까 예수님을 적극적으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런 정말 목숨을 건 정말 십자가 달리시는 주님과 나도 같이 그렇게 되겠다. 자기가 고백한 대로 그렇게 하지는 못하고 그냥 멀찌감치 있으면서 관망자로 있는 적극적인 주님께 그 십자가의 길에 가 있는 그런 주님과에게 적극적인 참여자가 아니라 멀찍이 있는 방관자로서, 관망자로서 이렇게 있는 그런 베드로의 모습. 어떻게든 자기 목숨 부지하기 위해서 내가 모른다, 나는 저와 같이 있지 않았다, 그렇게 부인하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이에요. 오늘 여러분 설교하고 있는 저나 여러분이나 거의 베드로와 똑같습니다. 베드로보다 더 못할지도 몰라요. 우리가 베드로를 저주하고 베드로를 이렇게 판단하고 그럴 수 있겠지만은요, 사실 오늘 우리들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도 얼마나 부인합니까? 우리 삶의 사소한 그런 순간순간에서 얼마나 주님의 뒤를 따르지 아니하고 내 욕심, 나의 이기적인 욕망을 선택하면서 주님을 부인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이렇게 관망자로, 적극적인 참여자로서 십자가의 길을 적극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관망자로서 이렇게 잘 되고 있나, 손에 득실 이렇게 계산해 가면서 그런 베드로보다 더 못한 우리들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아무튼 나는 모른다, 저가 그렇게 부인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앞들로, 아랫들에 있다가 앞들로 다시 나갔어요. 성전을 그냥 떠나지도 못하고 다시 또 성전 안에서 앞들로 이렇게 예수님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했었던 거예요. 거겠죠. 자, 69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이 여종이 또 쫓아오는 거예요. 또 쫓아오면서 이 사람은 그 도당이다. 따라다니는 제자들이 있었는데 그들과 같은 무리들이다. 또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70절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 옆에 서 있는, 그 주변에 서 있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너 갈릴리 사람이다. 그 말하는 갈릴리는 유대에서 이스라엘에서 북쪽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거니까 예루살렘은 남쪽이었어요. 그러니까 북쪽 억양하고 남쪽 억양이 달랐습니다. 갈릴리 사람이 쓰는 사투리하고 예루살렘 남쪽 사람들이 쓰는 말투하고 달랐어요. 그러니까 거기 옆에 서 있는 사람들이 보니까 나는 모른다, 함께 있지 않았다. 그런 짧은 말이었는데도 보니까 사투리, 북쪽 사람들이 쓰는 그 사투리 억양, 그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옆에 서 있는 사람이 야, 너도 갈릴리 사람이구나. 참으로 그 도당이다.
그러니까는 71절 세 번째 부인하죠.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세 번째 부인은 아주 그냥 적극적으로, 응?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나는 전혀 모른다. 이 사람을 전혀 알지 못한다. 그렇게 부인하고 있는 베드로를 볼 수가 있어요. 72절 그러니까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그러니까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주님이 이미 예언하셨거든요. 그러면서 주님과 누가복음 22장에도 같은 이 말씀이 베드로의 세 번 부인하는 게 누가복음에도 나오는데, 거기서 보면은 주님께서 돌이켜서 베드로를 이렇게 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와 주님이 이렇게 눈이 마주쳤어요. 눈이 마주쳤어요. 그러니까 눈이 마주친 주님. 여기서 보면 주님, 베드로를 바라보는 시선이 두 시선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 여종의 시선, 여종의 차갑고 아주 냉소적이고, 그렇죠. 아주 날카로운, 정죄하는 이 나사렛 사람, 북쪽 갈릴리 사람, 정죄하고 아주 아주 차가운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는 그 여자아이의 그 시선이 있고, 또 여기서는 주님과 눈 마주쳤잖아요. 주님과의 그 시선이, 주님의 시선이에요. 주님의 시선은 어떻겠어요? 덕지덕지 피로 그냥 물들여진 주님의 얼굴. 그 가운데 아마 주님이 그 군사들에게 맞으셔서 눈도 제대로 뜨지 못했어요. 눈도 아마 막 맞아가지고 제대로 뜨지 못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눈으로 주님이 물끄러미 뜨시면서 베드로와 눈이 마주치면서 하셨던 말씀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는 나오지 않는데 주님이 그런 말씀도 합니다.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누가복음에서 그런 말. 주님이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것을 아셨어요. 그러나 세 번 부인한 후에 네가 돌이킬 것이다. 회복될 것이다. 그렇게 돌이킨 후에 네 형제들을 굳게 하라. 다시 말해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형제들을 모아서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로서 굳게 하고 부흥시켜 나가고 그 일을 네가 감당하라. 주님 말씀하셨어요. 주님은 다 아시고 계셨어요. 세 번 부인할 걸 다 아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눈동자는, 주님의 시선은 긍휼의 시선, 회복시키고자 하시는 그런 시선.
저가 비록 실수하고 주님을 부인했지만은 그러나 주님은 따뜻하게 보듬어 주시고 얼마든지 다시 기다리시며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사랑의 눈길, 회복의 눈길, 긍휼의 눈길로 주님은 베드로를 바라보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도 우리가 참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이것을 선택해야 하나 저것을 선택해야 하나. 그러나 많은 경우 베드로처럼 주님을 부인하는 쪽으로 선택하고 그쪽으로 흐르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나름대로의 어떤 합당한 이유를 대면서 주님을 부인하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럴 때 우리에게 다가오는 시선이 이 여종과 같은 시선, 아주 따가운, 아주 차가운, 냉소적인, 정죄하는 그런 시선이 세상의 사람들, 어떤 세속적인 사람들이 그런 시선으로 우리를 바라볼 수도 있고, 또 하나의 시선은 우리 주님이 바라보는, 어떻게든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원하시고 다시 붙잡아 주시고 우리를 다시 용납하시면서 당신의 사람으로 결국 세워주시기 원하시는 그런 사랑의 따뜻한 그런 주님의 시선이 또한 우리를 바라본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부인하면 안 되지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길을, 우리가 신앙의 길을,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주님을 부인하면 안 돼요. 그러나 어쩔 수 없이 부인할 때가 참 있지 않습니까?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나의 그런 연약함, 베드로와 같은 이런 연약함, 방관자처럼 있는, 관망자처럼 적극적인 참여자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고 헌신하는 그런 가운데도 또 우리가 어떨 때는 관망자로서 이렇게 비협조적으로 막 소극적으로 주님을 부인하고 그럴 때도 또 있잖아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사랑의 눈길로, 주님이 그 십자가 지시면서 피로 뒤범벅이 된 그 얼굴, 그 눈동자로, 그 사랑의 눈, 그 회복의 눈, 긍휼의 눈동자로 우리를 바라보시면서 우리가 회복되기를, 우리가 더 성장하기를, 우리가 더 주님 당신과 같아지기를 그렇게 바라고 소망하시면서 우리를 늘 붙잡아 주시고 함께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 번 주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베드로, 그러나 그 베드로를 어떻게든 다시 붙잡아 주시고 회복시키시고 저로 하여금 형제들을 굳게 하는 그런 사역에 사용하셨던 우리 주님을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연약하여서 세속의 물결에 우리가 유혹에 빠져서 주님을 부인하고 모른다고 하고 넘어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가 주님 바라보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고 여종의 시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시선에 우리가 주목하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더욱 성장하고 결실하고 주님 닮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앞에서 불렀던 찬송 우리 3절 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무거운 짐 지고 무거운 짐 지고 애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고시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안위가 넘치겠네. 주 너리의 비, 내 주 너리의 비, 내 주 너리의 비, 내 항상 비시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내일 우리 마태교회에서 하는 십자가길 7 station, 7 station 그 묵상하는 오후 4시부터 7시 사이에 성전이 오픈되어 있으니까 오셔서 한 번씩 하시고 기도하고 또 은혜 받는 귀한 프로그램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 새벽 기도 계속되고 있으니까 토요일 날 5시, 6시에 새벽에 기도하시러 나올 수 있기를 바라고 주일날 또 부활절 날 주일날 뵙겠습니다. 샬롬, 샬롬 고맙습니다.